천사띠.
시뻘건 게 아주.
나 빼고 다 레드야. 이 시뻘갱이들.
지역을 유지하고 있으면 우리가 득점하게 돼요, 스파르탄.
아, 이거 거점 세 개짜리네. 아까 아까 마냥.
아, 나 진짜 개싫어 이거. 토 나와. <laughs> 별 꼈다. 도망치려다가. B 가야지.
도식이지만 성능은 확실하죠.
오케이, 한 명 잠수다 상대팀.
일단 B 먹고 있어요.
바로 죽여주고 C 먹으러 가는 중.
찰리 거점 상실.
저 A 가볼게요.
난 먹어.
혹시 모르니까.
스나 있다. 오케이, 스나 잡았고 C 먹음.
오. A는 가는데 애들이 없네.
C 먹는 중.
예. B.
적이 브라보를 점령했습니다.
B 견제로 갑니다.
어, 나 넘어간다 바로.
뭐야, 쟤 왜 나 쌩까냐?
에?
예? 어, 저는 뭐야?
에?
겉 먹는데 씨발 쌩까네?
아니, 이거 오버야. 저 공격에서 씹혔어.
오늘은 네가 핑지컬이구나.
알파를 점령했습니다.
어, 다 먹었네. 어, 뭐야? 어떤 놈이야? 이거 거점에서 비비고 있어. <laughs> 기딸.
아니, 이걸
적이 찰리를 점령했습니다.
C 가는 중.
자, B에서 약간 비비고 있어요, 지금. 애들 없나 해가지고.
너덜너덜해졌네요.
<laughs> 역시 달달하다.
Nice. C 있는 애들 다 죽였다. 나 왜 C,
애들 이번에 생겼어.
이 지역은 우리 거예요.
나 왜 이렇게 C만 잘 먹어지는 거지?